오늘 또 이런 얘기들도 많이 했는데 이 시부모 갈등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이런 사례들도 많잖아요.
예, 예.
사례들도 많은데 어떤 변화가 줘야 될지 일단은 결론적으로 보면 자기 스스로가 먼저 바뀌어야 된다. 그죠?
그렇죠. 이 방송을 시부모님도 보실 거고 며느리도 <laughs> 보실 건데, 예, 그러면 이제 시부모님들은 이제 사실 저한테 오는 분들은 시부모가 며느리 때문에 오기보다는 며느리가 시부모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더 많거든요.
그렇죠. 다 볼 거예요, 다. 그렇죠.
이제 제 내담자 중에는.
네.
그러면 이제 어떤 사례들이 있냐 하면, 분명히 남편은 장가를 가서 그 어느 한 여인의 남편이 됐고 그 자녀의 아버지가 됐는데, 아직도 시부모라는 부모의 자녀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것 때문에 사실 가정폭력까지 일어나기도 하고 막 이혼으로 막 오는 분들도 있고 막 다양한 경우를 보는데, 저는 그런 남편들에게 분명히 얘기합니다.
네. 네.
이 남편, 당신은 그 엄마의 아들이 아니라 이 여인의 남편이고 이 애들의 아버지가 그 역할이 1순위지 그 엄마의 아들은 그 다음이라고. 그래서 이제 만약에 그런 남편을, 그런 시어머니를 둔 아내는 어떻게 해야 될까? 사실 그런 남편들이 잘 변하지 않더라고.
네.
그러면 이제 이 방송에서는 제가 그 방법을 공개하기는 힘들어요. 왜냐하면 그 지금 시어머니들도 계시고 해서 그 상담을 좀 받아서
네. 네. 네.
본인이 건강해지는 수밖에 없다. 이 건강하지 않는 남편과 시부모 사이에서 선생님이 이들을 변화시키려고 하면 선생님이 소진돼서, 그러니까 이 며느리 되는 본인들이 소진돼서 힘들어서 결국은 몸에 병까지 오고 그래 되니까 그런 경우에는 이 남편한테 부부 상담을 한번 요청해보고, 돈이 든다면 아까 얘기한 가족센터에 가면 무료로 상담을 해줘요.
네.
그래서 그런 전문가를 전문가에 찾아가 보든지, 아니면 또 이런 기관에 와서 남편 오지 않아도 아내분인 그분만 와도 방법을 좀 더 쉽게 찾을 수가 있거든요.
그렇죠.
그래서 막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는 내담자분들이 상황은 하나도 안 변했지만 굉장히 편하게 행복하게 살아가는 그런 케이스들도 꽤 있으니까.
아마 며느리들은 다 공감할 거예요. 나는 시댁이 이만큼 했는데 그래도 더 달라고 얘기해요. 더 하라고 얘기해요.
맞죠. 맞죠.
왜? 그렇다고 자기가 처가 이만큼 하나?
맞지.
똑같거든요. Give and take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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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부모든 자식 간에도 제가 볼 때는 그거예요. Give and take처럼 주거니 받거니가 돼야 돼.
음,
자꾸 달라고 얘기한들. 그러면 자기도 하기 주든지 줘놓고 이야기를 해야 되지.
맞지.
응? 그래서 이제 보통 싸우는 게 그게 시발점이 되더라고요.
음, 예,
부모가 어떻고 1순위가 가정이에요.
음, 예, 예.
저는 그렇거든요.
음,
내가 뭐 여행 좋아하고 놀기 좋아한다고 해서 우리 아이들을 등한시하는 게 아니고 뭐 그 사람 입장에서는 볼 수 있어요.
음, 음, 네.
맨날 놀러 가잖아.
예, 예.
알거든요. 빨리 할 거 다 하고 청소할 거 다 하고 케어할 거 하고 저는 빨리 움직이는 편이라서 하는데도 본인 눈에는 그래 보이는 거예요.
맞지. 그렇지. 그렇지. 맞아요.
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했을 때 그럼 당신은?
그래.
이러면 이제 싸움이 나는 거지.
맞아요. 맞아요.
<laughs> 아, 그래 맞아요. 이런 1순위가 남편분들도 마찬가지고 며느리 와이프도 그렇고 일단은 가정이 건강해야 돼요.
음, 그렇죠.
가정이 먼저가 되고 자식이 먼저가 되고 그 다음에 내 부모.
예, 예. 예.
물론
예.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보면 이제 그런 남편을 보면 또 인정도 못 받아요. 하고도 한 만큼도 인정도 못 받아. 그런데 어떻게든 또 그런 거라도 해서 사랑을 받으려고 이게 이제 사실 선생님들이 자녀를 잘 키워야 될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그런 거예요. 그렇게 소위 애정이 결핍됐다든지 어떤 사랑받는데 뭔가 문제가 생기면 그렇게 사랑을 구걸하게 돼요.
네.
근데 그 절대로 또 구걸하는 만큼 주도 안 해. 그 부모는 모르기 때문에.
그렇죠.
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아직 어린 자녀가 있다면 사랑을 듬뿍 주세요. 듬뿍.
맞아요.
근데 문제는 줄라카이. 내가 지금 제정신이 아니기 때문에 <laughs> 내가 막 그 사실 해결되지 않은 것들이 있어서 잘 또 막 좀 주다가도 억울해지고 막 화가 나고 뭐 이런 데인데 이제 그런 것들을 위해서 이제 제가 부모 교육도 하고 상담도 하고 뭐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거죠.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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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즘은 또 이제 대면이 잘 안 되니까 줌 상담도 혹시 그럼 가능해요?
음. 예, 예, 줌으로도 제가 상담을 하고 있고, 그렇죠.
전화도 가능하고.
제가 제일 멀리 말레이시아에 있는 분하고 <laughs> 줌으로 <laughs> 예, 상담을 한 케이스도 있습니다.
<gasps> 말레. 예.
예.
혹시 여러분들도 나중에라도 정말 내가 문제가 있는지 아니면 상대방이 문제가 있는지 한번 따져보시고 정말 나는 이런 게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과감하게 저 문을 열고 들어오세요. 정말 저도 이제 교수님한테 이런 교육을 받고 수업을 받고 이 상담이라 하는 것도 저도 지금 그래서 심리 상담을 또 한번 배워볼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그게 또 쉽진 않아요.
음.
엄청 많은 또 공부를 해야 되고 이런 클라이언트하고의 또 소통도 문제가 또 돼야 되더라고요. 안 되면은 서로가 또 힘들기 때문에 진짜 전문가의 지식을 도움을 받고 옆에 있는 친구가 아무리 얘기해도 그건 나한테는 의미가 없더라고. 나중에 되면 욕으로 돌아와요.
맞아요.
친구한테 제가 막 하소연 하잖아요.
네. 음.
그러면 그게 나중에 에이구 네가 그래서 저렇게 산다 뭐 이렇게 돌아오더라고요. 차라리 전문가한테 정말 나의 속에 있는 모든 걸 뱉어서 한번 얘기해보는 것도 좋고요. 저는 또 이런 것도 한 번씩 상상을 했었어요. 제가 이제 레크리에이션 강사잖아요. 그러면 이제 뭐 레크리에이션을 한다든지 아니면 스트레스 해소할 때 저는 청소년들한테 풍선이라든지 바가지 갖다 놓고 아니면 진짜 부모 교육할 때 한 번씩 이제 바가지 갖다 놓고 망치로 때리면서 스트레스 해소하라고 해주고 싶거든요.
음. 음. 예, 이게 저희들 드라마 치료의 기법이 이제 그런 게 있습니다.
네.
지금 저기 의자, 저 부서진 의자가 있는데, <laughs> 아까 이제 변하지 않는 남편, 변하지 않는 시부모, 뭐, 그런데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감정은 쌓이고, 아까 제가 이 드라마 치료의 어떤 가장 효과가 좋은 것이 그런 미해결된 감정이 있는 경우에 드라마 치료를 했을 때는 굉장한 효과가 있습니다.
아. 어. 네. 네. 예. 어. 예.
그래서 이게 제가 또 한번 경험한 케이스 중에 어머니와의 관계가 너무 안 좋아서 지금 어머니는 돌아가셨고, 그래서 막 어머니 돌아가시자 막 있는 사진 없는 사진 모두 싹 다 태워버렸어요.
네.
너무 안 좋으니까 기억하기도 싫어서 본인, 친정 엄마를, 친정 엄마.
시어머니하고요? 아, 자기 본인 엄마. 아, 친정 엄마. 어.
그래서 유일하게 어쩌다가 이게 그 지갑 안에 들어있는 사진, 엄마 사진이 하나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보기도 싫고 하니까 그 냉장고에 두고 막 그 냉장고 가까이 가는 것도 싫어할 만큼 그렇게 엄마한테 상처를 가지고 있던 분이 계셨는데, 그분이 드라마 치료를 와서 드라마 치료를 하고 그 사진을 매일 보면서 엄마를 그리워하면서
음. 음. 어. 음.
엄마의 어떤 사랑을 느끼고 있는 그런 경우들이 그분뿐 아니고 이 드라마 치료의 어떤 그 제 경험으로는 많은 케이스들이 있으니까 혹시 감정적으로 뭔가 억눌려 있고 힘든 부분이 있는 분들, 이런 분들한테는 강추.
음. <laughs> 강추. 끄집어내야 됩니다. 그죠?
그렇죠.
내 안에 또 다른 나를 끄집어내서 막 태워버리든지 아니면 박살을 내갖고 새로운 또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또 우리 김수동 교수님이기 때문에 오늘 제가 상담하시는 우리 교수님을 또 이렇게 한번 찾아뵙습니다.
그렇죠. 그렇죠. 예, 예.
또 다음에 또 좋은 상담 있으면 저도 한번 제가 들려보도록 할게요.
네.
인터뷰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